안녕하세요. 성장하는 생꿈이 송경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제가 어제 맘카페 활동을 하다가 어떤 분이 인셀덤 기초 제품을 구매하고 싶어요 라고 이제 글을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댓글을 달고 개인적으로 챗을 드렸습니다. 그 전에 친구분이 선물로 주셔서 한 삼 개월가량 잘 쓰고 계시다가 주변에서 이제 인셀덤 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또 들으셨었고, 이제 구매 경로를 잘 모르셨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인, 어, 인셀덤을 인터넷으로 이제 캡처를 하셔가지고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분은 대기업을 다니시니까 회원가입 없이 귀찮으셔갖고 그냥 제품을 구매해서 쓰고 싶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 이러한 혜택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비회원으로도 가입이 가능하시고, 그렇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 마일리지만큼 제가 서비스로 챙겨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이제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번에 댓글이 어떤 분이 이제 제가 아는 지인이 제품을 싸게 판다고 댓글을 남겨주신 거예요. 아, 제가 이런 부분을 볼 때마다 음, 정말 이거는 넘어야 할 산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인터넷에 정말 넘쳐날 정도로 싸게 싸게 예, 팔고 있는 인셀덤 제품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구매를 하셔서 쓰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니요, 많다고 생, 네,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잘 쓰고 계신가요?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많이 싸니까 그냥 싸게 싸게 쓰는 분들, 그분의 심리는 무엇일까요? 그냥 저희 같은 뷰티 플래너를 통해서 사면 자꾸 연락 오고 귀찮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지겨워서 그냥 인터넷에서 적당히 적당히 싸니까 똑같은 제품 사서 쓰고, 효과 있으신가요? 그리고 남이 어쨌든 대리점을 가기 위해서 왕창 사색했던 물건을 빨리 털어서 내 주머니에 넣어야 되니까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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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는 제품인데, 그거를 아 싸다 싶어서 사서 내 얼굴에 어떻게 보면 중고를 바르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엄연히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도 못 받으시는 거고요. 네. 그리고 아무리 인터넷에서 인셀덤 제품 하나에 대한 사용, 사용 설명과 그리고 사용 방법이 나오더라도 이거는 분명히 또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사람이 설명을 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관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무시 못하다, 무시를 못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로 제품 하나만 사더라도 십이 퍼센트가 분명히 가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 정말 무시 못해요. 이런 마일리지라는 혜택이라는 게. 그래서 저는 인셀덤 제품을 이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지만, 어, 이렇게 인터넷, 인터넷에서 싸게 싸게 파는 물건들은 회사에서도 직접적으로 잡아내고 있거든요. 네, 추적을 통해서 잡아내고 또 대리점장을 추적을 해서 코드를 박탈당하고, 네, 지금 그 과정이 지금 회사에서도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너무나 많은 사재기들이 넘쳐나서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지금 너무 많은 거예요. 이 부분이 정말 산, 넘어야 될 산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오늘 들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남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팩트는 첫 번째, 내 얼굴에 바르고 먹는 제품, 누군가 사재기했던, 어쨌든 중고잖아요. 이 차적으로 제가 사는 입장인 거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저희는 원브랜드 원채널이기 때문에 본사에서 배송해서 깔끔하게 받아 쓰시라고. 그리고 두 번째, 내가 한 개의 제품을 사더라도 십이 퍼센트가 나한테 떨어져요. 그 혜택 고스란히 받으시라고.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저희 같은 뷰티 플래너가 있어야 되는 제품입니다. 네, 일반 화장품과는 다르기 때문에 분명히 관리적인 부분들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네. 잘 들으셨으면 그냥 저희 바램은 인터넷에서 싸다고 그냥 아무거나 쓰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혜택 다 받으시고 건강하게 예쁘게 피부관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번에 또 찾아뵙겠습니다.